또 옳지 자연수. 옳지 유리수. 유리수. 그러니까 모두 다 뭘로 끝나요?
수,
옳지 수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6은 우리가 뭐라고 한다? 수라고 한다. 수. 따라봐. 수. 수라고 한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심심하니까 이제 여기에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문자를 이렇게 곱했어요. 문자를. 자, 그러면 얘는 중학교 1학년 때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 뭐라고 불러 얘를? 6x를. 문자식. 옳지, 문자식. 문자와 식에서 문자의 식이다. 문자로 된 식이다. 또 옳지, 차수가 1차니까 1차 식이다.
1차식,
또 옳지, 항이 한 개이니까 단항식이다.
단항식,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다 뭘로 끝나요? 얘네들은 옳지, 식으로 끝나네요. 아, 문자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으면, 곱해져 있으면 얘는 뭐가 된다? 수가 아니라 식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이걸 배운 거죠. 문자와 식이라는 파트에서. 하나 더 연결지면 6x 플러스 3 이렇게 했어요. 그럼 얘도 뭐라고 불러요?
다항식,
얘는 항이 두 개 있으니까 단항식이라고 표현했으면 얘는 다항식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옳지 1차식이다. 큰 틀로 말하면 다항식과 1차식 이 말을 쓰죠. 그래서 얘도 뭘로 끝난다? 옳지 식으로 끝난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유형으로 우리가 식을 표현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아우 심심하니까 0을 붙였어요. 0을 붙였어요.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응?
방정식,
방정식. 옳지 방정식. 옳지 등식.
1차 방정식,
옳지 차수가 1차니까 방정식에서 1차 방정식. 자, 여러분들 등식 다시 한번 보세요. 등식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뭐하고 뭐가 있어요? 따라 방정식.
방정식,
방정식과 항등식이 있다고 그랬어요. 특정한 값에서만 성립하는 등식을 방정식. 모든 실수, 유리수의 범위 내에 성립하면 항등식. 자, 이렇게 부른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얘는 명칭은 뭐야? 얘는 명칭은 여기서 말하는 식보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방정식이라는 용어를 쓰죠. 얘네들은 방정식이다. 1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가 배우는 단원도 1차 방정식을 배우게 되고 부등식 끝나면 연립방정식을 배우게 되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6x 플러스 3은 0 이렇게 했어요. 그럼 얘는 마찬가지 똑같이 위하고 똑같은 상황이다. 그러면 이때는 x값이 뭐였어? 얘는 x값이 뭐였어? 0이었는데 얘는 x값이 뭐예요? 마이너스 6, 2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만 넣었을 때 성립하죠. 이 등식이. 그래서 하나만 성립하니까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1차 방정식. 뭐 100이든 1000이든 만이든 넣어서 다 성립해. 그때는 항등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구분할 수 있죠. 자, 그러면 바로 6x 0보다 작다 이렇게 부등호가 들어갔어요. 따라해 부등호.
어.
이때 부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바로 뭐가 된다?
정식.
식, 수 또는 식. 얘는 식. 얘는 부등. 그래서 식이 되는 거예요. 차수가 1차니까 몇 차 부등식? 옳지.
1차.
1차 부등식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 고유의 명칭이에요. 이제 얘는 짤막게 수다. 얘는 식이다. 얘는 그러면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는 부등식이다. 이렇게 구분했어요. 그럼 6x 플러스 3. 얘도 마찬가지예요. 6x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얘도 부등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정리하세요.